네, 안녕하세요. 센세이션, 뉴 센세이션 애드립 페이지 파트, 아니, 센세이션 애드립 파트 일의 페이지 팔 페이지 리듬 이, 리듬 이, 리듬 이 그 강의를 하겠습니다. 아, 리듬 일에서도 했듯이 우리가 똑같습니다. 보고, 본다, 듣고, 들어야죠. 음이, 리듬을 보고 노래한다. 말로 하고, 그런 걸 직접 그려보세요. 그러면 리듬감이 훨씬 쉬워지는 거죠. 그러면 이 번도 똑같이 음원을 한번 틀어볼게요. 한번 틀어보겠습니다. 네, 이거를 이제 들으면서 같이 노래해 볼게요. 같이 우리도 따라해 보세요. 자, 여기 동영상을 듣는 분도 따라하세요. 딴, 쉬고, 딴, 쉬고, 딴, 쉬고, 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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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쉬고, 딴, 쉬고, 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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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쉬고, 딴, 쉬고, 딴, 딴, 쉬고. 다시 한 번만 해볼게요. 둘, 셋, 넷. 딴, 쉬고, 딴, 쉬고, 딴, 쉬고, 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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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쉬고, 딴, 쉬고, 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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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쉬고, 딴, 쉬고, 딴, 딴, 까지. 이제 이게 이제 여러분들 똑같이 그리시면 돼요. 똑같이 그리시면 돼요. 똑같이 그 어, 첫째 줄에 나온 리듬을 그 밑에 단에 있는 공란이 공, 어, 그 타악기 악보 그 란이 있잖아요. 거기다 똑같이 그리면서 노래하시면 되세요. 그렇다면 이걸 노래하고 나서, 노래했죠. 노래하고 나서 우리가 음 이제 리듬을 만들어 볼게요. 그걸 토대로 해서 여기서 나오는 음표가 이 분음표가 나왔고 사 분음표가 나왔습니다. 그리고 점 이 분음표. 그래서 대략적으로 그 리듬을 갖고 새롭게 창작을 해봅니다. 창작 한번 해볼게요. 뭐 예를 들어 이런 식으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. 이거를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. 하나, 둘, 셋, 넷, 딴, 쉬고, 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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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쉬고, 딴, 쉬고, 딴, 쉬고, 딴, 딴, 딴. 한 번만 다시, 셋, 넷, 딴, 쉬고, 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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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쉬고, 딴, 쉬고, 딴, 쉬고, 딴, 딴, 딴이 되는 거죠. 네. 그래서 이제 여러분, 저는 이제 네 마디만 했지만 여러분들은 총 열여섯 마디를 한번 그 악보에 있는 걸 그려보고 직접 창작해서 한번 만들어 따라 하셔야 돼요. 애드립이라는 거는 자꾸 창작하는 훈련하는 겁니다. 창작. 왜? 새로운 걸 만드는 훈련입니다. 악보에 있는 그대로만 보는 게 아니고 어, 새롭게 창작하는 거니까 리듬 훈련을 하시길 바랍니다. 그러면 오늘 리듬 어, 페이지 음, 팔 페이지 뉴 센세이션 애드립 Part 일의 팔 페이지 리듬 이를 마치겠습니다. 여러분들 어, 꾸준하게 연습하고 하셔야 됩니다. 그냥 넘어가시면 안 돼요. 그러면 센세이션, 뉴 센세이션 애드립 여기서 강의를 마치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